안녕하세요. 추추겜입니다. 빌드 소개에 앞서 이십사 년 십이월 십팔일부터 이십오 년 일월 삼일까지 연말 이벤트로 또블린이 또 등장하였는데요. 바쁜 시간을 쪼개가며 디아포를 하던 분들에겐 골드와 보스 재료 수급에 큰 도움이 되는, 뭐 긍정적으로 보면 그런 이벤트고 부정적으로 본다면 그냥 또블린이겠죠. 또블린은 나한투 지역에서 더 많이 나오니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사무크 마을로 가서 마을 경계를 따라 또블린 파밍을 하면 좋아요. 별더 있는 자리가 또블린 있던 곳인데요. 경계선 위쪽만 했는데도 열두 마리 이상 나오고 아래쪽까지 다 하면 스무 마리는 잡을 거예요. 그리고 다 잡고 나면 구라스트 부두 쪽으로 가서 오 분 정도 놀다가 다시 사무크 쪽으로 오면 고블린이 리스폰 되니까 또블린 무한 파밍하면 된답니다. 한 시간 반 정도 파밍해보았는데 대략 이 정도의 보스 재료가 모였어요. 고행사단이 힘들면 삼 단도 효율이 좋고 고블린 상자는 없지만 이, 삼, 오 픽템이 쏠쏠하게 나왔어요. 시간 없어서 오래 못하던 분들에겐 확실히 긍정적인 파밍 콘텐츠라고 할 수 있어요. 또블린 얘긴 여기서 마치고 이번 영상의 주제 출혈바바 빌드를 볼게요. 먼저 이십사 년 십이월 십칠일 나락 칠십 단을 클리어하였는데요. 출혈 피해가 너프라고는 하지만 고행사단에서 못 놀 정도는 아니고 나락 칠십 단 이상에서 보스 잡기가 좀 힘든, 보스만 잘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 보스 딜이 조금 아쉽지만 재밌고 함성 삼 종과 궁극기를 바로바로 쓰는 정말 피 터지는 느낌의 출혈바바였어요. 몬스터도 피 터지고 내 손가락도 피 터지는. 그럼 장비부터 볼게요. 양손 둔기는 전설로 올추 이상 바르고 도려내기와 기본 피해 담금질해줬어요. 그리고 출혈은 물리피해가 중요하니 힘이랑 공격력을 많이 올려주세요. 신발은 무난하게 N의 축복 써주면 저항도 챙기고 이속도 있고 자원도 채우고 딱 좋다라고 할 수 있어요. 바지는 전설 바지로 힘 최생 방어도나 힘 최생 모저를 추천해요. 위상은 피해 감소로 꼭 바르는 게 좋고 담금질은 무난하게 광폭화랑 최생이 만만해요. 장갑은 운명의 주먹으로 고유 옵션 삼백 퍼센트 추천해요. 물론 공속 극확 행적도 적당히 붙은 걸로요. 갑옷은 하로가스의 분노로 극확 좋고 고유 옵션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세팅하길 추천해요. 투구는 영벌로 이속과 극확 옵션 괜춘한 걸로, 룬은 율쿠에 사용해주면 좋아요. 함성 삼 종 쿨타임이 거의 없어서 보호막을 금방금방 쓸 수 있답니다. 목걸이는 추방목으로 최생이랑 공속 높은 걸로 착용해주세요. 이 빌드가 공속이 생명이라서 장갑, 반지, 목걸이는 공속 높게 챙겨주세요. 그럼 안다 뚜껑이 낫지 않나 싶겠지만 안다 공속 하나보단 영벌 옵션이 더 좋았어요. 그리고 반지 하나는 이렇게 전설로 힘공속 극피나 공격력 공속 극피로 추천해요. 담금질은 자원생성과 기본 피해 추추요. 나머지 반지는 별반으로 무난하게 세팅하고 별반 명품화도 공속으로 저격해주면 좋아요. 양손검은 삼홍색 써주고 시르어트룬으로 처형 사용해주면 좋답니다. 개인적으론 삼홍색 대신해서 박살난 맹세와 하나 비효율도 보고 싶었지만 영원 서버엔 템이 없어서 테스트를 못했네요. 나중에 테스트 해봐야겠어요. 한손도검은 괴멸자와 베라티엘의 파편으로 해주고 괴멸자는 최생, 베라티엘은 공속을 명품화 해주면 좋아요. 아이템 세팅은 다 둘러봤고 무기 전문성은 양손검으로 선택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뭐가 재밌을까 생각하는 분도 있겠지만 근접전투의 찰진 맛을 좋아한다면 재밌을 거예요. 그럼 정복자 소개 전에 잠시 전투 영상을 볼게요. 이렇게 몬스터를 모아서 파열을 써주고 파열에 맞은 적이 많을수록 쿨타임들도 금방 줄어들어서 이런 부분을 이용해서 전투하는 빌드라고 생각해주면 좋아요. 정말 손가락 피 터지죠? 그럼 정복자 세팅 알아볼게요. 시작 보드엔 복수 문양을 넣어주세요. 그 위로 과다출혈 보드에 양손잡이 문양을 써주세요. 그리고 왼쪽으로 세 번째 보드 피해 분노로 해주고 피탐식자 문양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위쪽에 네 번째 보드 학살 보드로 선택해주고 할복 문양으로 넣어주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 보드는 도륙 보드로 선택하고 작전사령관 문양 넣어주면 끝. 이렇게 정복자 문양도 알아보았는데요. 노드 연결은 피해 중심으로 연결해주고 저항 쪽은 연결해줄 필요가 없답니다. 용병 세팅은 바랴나와 라헤어로, 바랴나의 출혈 피해와 공속 도움, 라헤어의 보강 도움으로 세팅해주면 끝. 용병 세팅도 빠르게 알아보았고 스킬 트리는 더보기란에 적어놓을게요. 전투 영상으로 마무리하며 근접전투 빌드를 좋아하거나 죽은 거나 다름없는 출혈 빌드를 다시 재밌게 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해요. 그럼 인사 먼저 드릴게요. 구독 추 댓글 추추, 좋아요는 추추추, 추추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아무 이유 없이 구독 버튼 한 번만 부탁드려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